한국에서 가장 민감한 이야기라 할 수 있는 남북 문제를 진지하면서도 재미있게 풀어낸 영화 강철비는 저에게도 좋은 인상으로 남아있는 영화입니다. 영화를 연출한 양우석 감독은 강철비에 대해 판타지로 시작해 리얼로 간 영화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그만큼 영화를 본 관객들에게 현실에 대한 공감을 주고 싶었다는 이야기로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영화를 관람한 당시에도 영화 속 이야기는 허구의 이야기지만 왠지 모르게 현실처럼 느껴지는 부분이 존재했습니다. 그렇기에 강철비는 현실의 이야기를 잘 녹여낸 영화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강철비의 후속작이 개봉을 앞두고 있습니다. 사실 후속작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엄밀히 말하면 전혀 다른 내용의 이야기입니다. 전편과의 공통점이라 한다면 감독과 배우가 동일하게 등장하고 전편과 동일하게 남북관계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방식의 후속 작품은 쉽게 볼 수 있는 방식은 아니지만 꽤 흥미롭게 다가왔습니다. 영화를 볼 때 종종 드는 생각 중 하나가 같은 감독과 배우의 조합으로 다른 영화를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데, 딱 이 영화가 그것을 만족하는 영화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런 구성이 가능한 것은 감독과 배우가 서로에 대한 신뢰가 있었다는 것으로 해석해 볼 수 있을 겁니다. 영화의 스토리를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대통령인 잘생긴 한경재는 북한 최고 지도자인 조선사와 미국 대통령인 스무트가 함께하는 남북미 정상회담이 열리는 원산으로 향합니다. 북한과 미국의 의견 차이가 좁혀지지 않는 상황에서 북한의 호위 총국장에 의한 쿠데타가 발생하고 새 정상은 북한 잠수함의 인질로 잡히게 됩니다. 과연 이들은 전쟁의 위기를 막을 수 있을까요?
우리가 같이 살 길을 생각해 봅시다. 이번 평화회담에도 초대는 받았지만 우리가 사인할 곳은 없어요.
예고편을 보면 초대는 받았지만 사인할 것은 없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는 대한민국의 역할은 이들을 중재하는 역할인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는 현실의 정상회담과 비슷한 위치로 볼 수 있습니다. 현실을 기반으로 하는 배경 설정이 이뤄진 셈이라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어김없이 북한과 미국은 상당한 의견차를 보입니다.
나도 나 혼자 할 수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습니다.
I'm gonna take your nukes back home. I'm gonna put on a good show.
자자자자.
이러한 과정에서 이들이 납치가 되면서 중국과 일본까지 개입하게 되어 전쟁이 발생하기 일보 직전의 상황으로 치닫게 되고, 전쟁을 막기 위한 각 국가들의 노력과 그 과정에서 대한민국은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지가 영화의 주된 내용으로 보입니다. 영화 강철비에서 보여준 모습처럼 실제로 이런 상황이 발생한다면 대한민국은 무엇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한 이야기를 관객들에게 질문하는 영화라는 생각이 듭니다. 감독은 자신의 생각과 가치관을 영화를 통해 보여주면서 관객들에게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나의 생각은 이런데 당신의 생각은 어떤가요? 라는 식이죠.
개인적으로도 정치에 관심이 많은 편이라 이런 내용에 관심이 더욱 갑니다. 과거 강철비 또한 대한민국의 현실을 보여주며 자신이 생각하는 해결책 혹은 새로운 방법을 결말을 통해 제시했습니다. 하지만 영화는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죠. 관객들에게 실제로 이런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다는 것을 보여주면서 이런 상황에 대한, 더 나아가서는 현실에 대한 생각을 해보도록 유도하는 것이죠. 영화를 본 뒤에 남북관계에 대한 생각을 잠깐이라도 하게 되었다면 그것만으로도 영화는 성공했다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한국의 현실을 이렇게까지 반영하여 보여주는 영화가 있을까 싶습니다. 분명 정치적인 논란이 생길 수 있는 소재인 만큼 선을 지키는 것이 어려운 일이며 이 과정에서 제작자의 의도와는 다르게 받아들일 분들이 분명 계실 것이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이 영화가 다시 한번 남북관계를 다룬다는 것은 감독이 하고 싶은 이야기가 분명하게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소재로 인해서 생길 수 있는 여러 논란들을 감수하더라도 이 영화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무엇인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다만 현재의 남북관계가 좋지 못한 점은 악재로 작용할 것이라는 전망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와는 별개로 영화는 영화만의 이야기로 잘 풀어낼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영화를 연출한 양우석 감독은 전작인 변호인과 강철비를 통해서 흥미롭게 이야기를 풀어가는 것을 보여준 바 있습니다. 거기에 영화를 통해서 자신의 생각을 말하고 있죠. 그 의견에 동의하는 것은 개개인에 따라 다르겠지만 영화를 흥미롭게 그려낸다는 것은 부정할 수 없을 것입니다. 개인적으로는 배우들에 대한 기대가 가장 큽니다. 그 중에서도 정우성 배우가 가장 기대가 되는 부분이죠. 최근 정우성 배우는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짐승들과 증인, 더 킹, 아수라 등을 통해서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줌과 동시에 작품 선택에서 신뢰를 주고 있습니다. 때문에 정우성 배우의 영화는 믿고 본다는 신뢰가 어느 정도 쌓인 상태이기 때문에 기대하는 것과 더불어서 영화 속에서 항상 매력적인 연기를 보여주는 곽도원 배우의 연기 또한 기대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유연석 배우가 북한의 최고 지도자를 연기한다고 했을 때 살짝 걱정이 있었는데 공개된 영상을 통해서 본 그의 모습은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우리 인민들이 삼십 년 동안 쏘고지게 고생해서 맺는 핵무기를 몽땅 넘기는 겁니다.
걱정과는 달리 자신의 색깔로 잘 표현하는 듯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전작인 강철비를 재미있게 본 입장에서 이번에 개봉하는 강철비 투 정상회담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허구의 이야기를 보면서도 현실의 이야기처럼 느껴진다는 것은 영화를 잘 만들었다는 이야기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강철비를 보면서 그런 느낌을 받았고 이번 영화를 통해서 그런 느낌을 다시 한번 받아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영화 개봉 이후 리뷰를 통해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